자, 이제 하시면 됩니다.
아니, 여기서 기다려야 돼. 오늘은 수박으로 해보자. 이렇게 큰 연면을 쓸 거야.
와우.
가위를 잃어버렸어. 주방 가위를 써야 해. 내 거 가위 가져간 사람 빨리 갖고 와라. 자수해라. 이렇게 하고 나서 남은 거는 저녁 때 화채를 해먹을 예정이야. 맛있겠지? 한 개, 두 개, 세 개, 네 개 정도 꼽아볼까? 아, 안 되겠다. 사이사이에 더 꼽아야겠다. 하늘이는 지금 어디 갔을까? 하늘아, 수박 먹어야지. 포켓몬에서 나오는 것 같지 않니? 야, 이거 이상한 식풀 뭐 이런 거 닮았어.
똑같이 생기긴 했어.
의도치 않게 실해. 일단 밑에부터 채워놓고 위에는 장식할 거야. 오아시스만큼 잘 들어가는데?
와우.
이제 예쁜 퐁퐁이를 써보자. 짠. 우와, 꼽아져. 자, 이제 이렇게 또 꼽을 거야. 파티에 썼으면 좋을 것 같아. 퐁퐁이는 여러 가지 색깔이 있더라고. 그전에는 그린색만 있었는데 다양하더라, 색깔이. 왜 퐁퐁일까? 퐁퐁이도 국화 개량해서 만든 거야. 너무 예쁘지?
네.
다음은 뭐를 꼽아볼까? 이건 소국이야. 작은 국화. 소국을 좀 꼽아보겠어. 아, 오늘은 꽃꽂이 하기가 너무 수월한데? 그리고 수박에 물을 얘들이 먹어서 더 싱싱하지 않을까? 달콤해서. 아이고, 천일홍, 왜 그래? 나오기 싫어? 잘리는 게 싫구나. 아이고, 너의 운명은 잘려야 예뻐지는 거야. <laughs> 그때그때 달라요, 머리 비용은. <laughs> 수박에다 하니까 한결 꽃들이 싱싱한 것 같은데? 그거 주겠니?
네, 알겠습니다.
고마워, 아들.
고맙습니다.
커피는 좀 치우고 말린 꽃으로 마무리할 예정이야. 한결 산다. 하늘이는 어디 갔어? 하늘아, 이리 와봐. 하늘이 왔죠? 야, 이거 먹어. 먹는 거 아니야. <laughs> 맨날 똑같이 낚여. <laughs> 먹는 거 좀 줘볼까? 수박 줘보자. 하늘이 수박 먹자. 과일 좋아해. 짠. 하늘아, 이거 수박 먹자. 그렇지. 아이고, 수박 먹고 가실게요.
Thank you.
아이고, 잘 먹네.
고맙습니다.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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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천천히. 아이고, 잘했어요. 아이고, 예쁘다. 예쁘다. 나는 이제 꽃꽂이 할게. 넌 가봐. 보자. 거의 돼가는데 이제 수박 꽃꽂이는 거의 돼가. 아, 이거 말려놓으니까 여름으로 활용하고 참 좋네. 이제 참외 꽃꽂이 해보자. 얘는 내려놓을까? 무거워. 야, 너무 무거워. <laughs> 수박 꽃꽂이 완전 무거워. 이제 여기 좀 치우자. 참외 해볼게요. 참외 입장. 아, 이거 뭐냐? <laughs> 아, 이것도 매력적인데 참외는 퐁퐁이 하러 가자. 아니, 천일홍으로 참외는 뚫어야 돼. 오케이. 아프겠다. <laughs> 처음 해보는 꽃꽂이 또 하네. <laughs> 수박보다 너무 웃긴 것 같은데 얘가 더. 이것도 생각보다 어려운데? 난 왜 이런 게 어렵지? 아, 이게 의외로 시간이 걸리네 또. 금방 끝날 줄 알았더니 일 같지도 않은 게. 참외도 돈 받아야 될 것 같아요.
No.
미용하는 게 이게 쉽지 않았었어. 수박만큼. 수박은 수월했는데 참외는 수월하지가 않아. 미용 비용을 받아야 될 것 같아. 소문 듣고 다 과일도 우리 집에 올라. 딸기 달라고 불러서 한대. 토마토는 가능할 수도. <laughs> 다음에 토마토는 가능할 수도 있겠는데. 그렇게 하세요. 섭외하고 싶으면 하세요.
네, 알겠습니다.
손님 완성. 다음 손님 오세요. 요거는 참 색깔이 예쁠 것 같아. 다음 손님은 긴 머리로 해드리겠습니다. 얘는 머리를 좀 길게 가자. 뒤쪽에 큰 거 하나만 더 뽑고 말을래. 쭉.
너무 단순한가? 난 여기 좋은데? 손님, 요머리, 요머리. 두 분 완성이요.